이번 시간에는 사람의 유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사람의 유전은 연구하기가 어려운데 그 이유부터 알아본다면, 사람의 경우는 한 세대가 길고 자손수가 적어 통계 처리하기가 힘들고 거기다 자유로운 교배 실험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대립형질이 복잡하고 형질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많다. 뿐만 아니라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사람의 유전 연구에는 어려움이 많이 따르게 된다. 그럼 이어서 이렇게 어려움이 있음에도 사람 유전 연구를 어떤 방법을 통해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가계도 조사가 있는데, 가계도 조사라 함은 특정 형질을 가진 집안에서 여러 세대에 걸쳐 이 형질의 유전을 알아보는 방법을 가계도 조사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으로 쌍둥이 연구가 있는데, 쌍둥이에는 일란성 쌍둥이가 있고 이란성 쌍둥이가 있다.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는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하여 수정란을 만든 후 체세포 분열을 하여 2세포기 때 어떤 원인에 의해 분리가 되어 두 명의 아이가 태어난 경우이기 때문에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 유전자 구성이 동일하다. 그러나 키우다 보면 형질 차이가 생기는데 이유는 환경의 영향으로 보면 되고, 거기에 반해 이란성 쌍둥이의 경우는 각각의 난자에 각각의 정자가 수정된 경우이므로 처음부터 유전자 구성이 동일하지 않다. 그래서 이란성 쌍둥이의 형질 차이는 유전의 영향일 수도 있고 환경의 영향일 수도 있다. 문제를 통해 확인을 해본다면 세 가지 형질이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에서 일치하는 정도를 나타낸 것이다. 이때 형질이 비슷할수록 수치가 1에 가깝다고 할 때에 키의 경우는 일란성 쌍둥이가 함께 자라든 따로 자라든 일치율이 높은 반면에 몸무게 같은 경우는 일란성 쌍둥이가 따로 자란 경우보다 이란성 쌍둥이가 함께 자란 경우 일치율이 더 높음을 볼 수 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키는 몸무게보다 환경의 영향을 적게 받고 유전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음을 알 수 있고, 혈액형의 경우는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 함께 자라든 따로 자라든 상관없이 1임을 통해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은 키는 환경의 영향을 적게 받고 몸무게가 환경의 영향을 좀 더 많이 받으며 혈액형의 경우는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음을 알 수 있다.
그 외에 사람의 유전 연구 방법에는 통계조사, 그리고 염색체의 수와 모양 분석, DNA 분석, 그리고 부모의 DNA와 자녀의 DNA 비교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고 있다. 이어서 사람의 유전 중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형질이 결정되는 상염색체 유전의 대표적 예는 미맹과 깃볼과 혀말기, 그리고 보조개나 주근깨, 엄지 모양 등이 있다. 이때 미맹의 경우는 정상이 우성이며 미맹이 열성으로 유전이 된다. 그래서 유전자 기호를 사용할 때는 알파벳 중 편한 걸 사용하면 되지만 일반적으로 T를 많이 사용하므로 미맹의 경우는 열성이라서 small t small t가 되고 정상의 경우는 large T large T 또는 large T small t로 나타내어야 한다. 그리고 깃볼의 경우는 분리형이 우성이고 부착형이 열성이며 혀말기는 가능이 우성이고 불가능이 열성으로 유전이 된다. 그리고 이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의 경우는 남녀에 따라 출현 빈도의 차이가 없고 멘델의 분리의 법칙에 따라 유전되며 대립형질이 비교적 뚜렷하게 구분이 된다. 그럼 여러 상염색체 유전의 예 중 미맹의 가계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이때 미맹은 완전히 맛을 못 느끼는 것이 아니라 PTC 용액의 쓴맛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고 일반적 음식 맛의 경우는 구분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가계도를 분석해 보도록 하자. 미맹의 가계도 분석을 한번 해본다면 미맹은 남녀에 따라 유전의 차이가 없는 상염색체 유전이라는 사실을 먼저 알아야 하고, 그리고 정상의 부모 사이에서 미맹의 자식이 태어난 것을 통해 미맹은 열성 유전임을 알아야 한다. 그런 다음 T를 사용하여 각각의 유전자형을 적어본다면 미맹인 경우는 열성이므로 남자 여자 모두 small t small t의 유전자형이 되어야 하고, 거기에 반해 정상의 경우는 남자 여자 구분 없이 large T large T 또는 large T small t가 됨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나서 각각의 유전자형을 적어줄 때는 먼저 미맹인 사람의 유전자형을 small t small t라고 적고, 그리고 미맹인 사람의 부모는 large T small t large T small t일 수밖에 없다. 그래야 자녀에게 small t를 각각 물려줄 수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미맹을 부모로 둔 자녀 역시 large T small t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대립 유전자 중 하나를 부모로부터 물려받기 때문에 small t를 가질 수밖에 없게 된다.
거기에 반해 외삼촌과 아빠의 경우는 정상이므로 large T large T 또는 large T small t가 가능하고 둘 중 유전자형이 어떻게 되는지는 주어진 자료로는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 그래서 외삼촌과 아빠의 유전자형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어서 ABO식 혈액형 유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ABO식 혈액형 유전의 경우는 대립 유전자의 종류는 세 종류이지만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되는 복대립 유전이다. 그리고 ABO식 혈액형 유전의 경우는 유전자가 상염색체에 있다는 사실과 유전자의 우열 관계를 따져보면 A와 B 사이에는 우열 관계가 불분명하고 A와 B는 O에 대해서는 우성으로 유전이 된다. 그래서 ABO식 혈액형 유전의 표현형에는 A형과 B형과 AB형과 O형이 있다. 그리고 각각의 유전자형을 따져본다면 부모로부터 각각 A를 물려받게 되면 AA로서 A형이 되고 또는 A와 O를 물려받아도 A가 우성이므로 A형이 된다. 마찬가지로 B형의 유전자형에도 BB와 BO가 존재하게 되고 AB형의 유전자형은 AB만 가능하고 O형의 유전자형에는 OO만 가능하다. 그래서 ABO식 혈액형 유전에서 대립 유전자의 종류는 세 종류이지만 표현형은 네 종류이고 유전자형의 경우는 여섯 종류가 가능하고 유전자의 우열 관계가 다음과 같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가계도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혈액형 유전의 가계도 분석을 위해 유전자형을 따질 때는 유전자형이 한 가지밖에 없는 AB형과 O형의 유전자형을 먼저 적어야 한다. 그래서 2번과 9번과 10번의 유전자형은 OO가 된다. 그리고 8번의 경우 유전자형이 AB가 되고 그리고 5번과 6번의 경우는 2번으로부터 O를 받아야 하므로 유전자형이 AO가 됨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9번의 자식인 11번 역시 BO가 되어야 하며 O형 자녀를 둔 7번 역시 유전자형이 O를 갖고 있는 BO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1번의 경우는 AA 또는 AO 유전자형이 가능하며 3번의 경우 역시 AA 또는 AO가 가능한데 주의할 사항은 3번은 7번에게 O를 물려주어야 한다. 그러므로 3번의 유전자형은 AO가 됨을 알 수 있고 4번의 경우는 B형으로 유전자형이 BB 또는 BO가 가능한데 주어진 자료만으로는 둘 중 유전자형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 없다. 그래서 1번과 4번의 경우는 유전자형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10번의 동생이 태어났을 때 또 O형일 확률을 묻는다면 먼저 부모의 유전자형이 AO와 BO이므로 두 분 사이에서 태어날 수 있는 자녀의 유전자형을 모두 적어본다면 AB와 AO 그리고 BO 그리고 OO가 가능하다. 그래서 표현형으로는 AB형과 A형과 B형 그리고 O형이 같은 확률로 표현될 수 있으므로 동생이 O형이 될 확률은 4분의 1, 즉 25%임을 알 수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한다면 부모의 혈액형 유전자형이 AO와 BO일 경우에는 AB형, A형, B형, O형 네 가지 혈액형의 자녀들이 모두 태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어서 성염색체 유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사람의 성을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본다면 여자의 경우는 44개의 상염색체에 성염색체 XX를 가지게 되고 남자의 경우는 상염색체 44개의 성염색체 XY를 가진다고 했다. 그래서 여자의 경우는 생식세포로 22 플러스 X를 가지는 난자를 만들게 되고 남자의 경우는 22 플러스 X 또는 22 플러스 Y의 유전자를 갖고 있는 정자를 만들게 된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모두 XX를 받게 되면 44 플러스 XX로서 딸이 태어나게 되고 엄마한테 X를 받고 아빠에게 Y 염색체를 받게 되면 44 플러스 XY로서 아들이 태어난다고 했다. 이때 딸은 부모로부터 각각 X 염색체를 받게 된다는 사실과 아들은 엄마에게 X를 받고 아빠에게 Y를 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성염색체에 의한 유전 중 반성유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반성유전이라 함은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X염색체에 있을 때 반성유전이라 하고, 유전자가 성염색체인 X염색체에 있다 보니 남녀에 따라 출현 빈도가 다르다. 반성유전의 예에는 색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색맹과 혈액 응고가 잘 되지 않는 혈우병이 있다. 둘 다 열성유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둘 중 색맹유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자. 색맹유전 중 붉은색과 초록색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적록색맹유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본다면, 적록색맹의 경우 유전이 될 때 정상이 우성이고 색맹이 열성임을 기억해야 되고, 유전자 기호를 쓸 때는 정상을 X로 표시하고 색맹의 유전자를 X'으로 표시하기로 하자. 그래서 남자의 경우는 정상의 유전자형은 XY가 되고 색맹의 경우는 X'Y가 된다. 그리고 여자의 경우는 X염색체를 두 개 갖고 있다 보니 XX도 정상이고 XX'도 정상이 되며, 거기에 반해 X'X'으로서 둘 다 색맹 유전자를 갖고 있을 때 색맹이 나타나게 된다. 이때 XX'과 같이 겉으로 표현은 정상이지만 색맹 유전자를 갖고 있는 경우를 보인자라고 한다. 남자의 경우는 색맹 유전자가 한 개만 있어도 색맹이 되고, 거기에 반해서 여자의 경우는 성염색체가 XX이다 보니 색맹 유전자를 둘 다 가질 경우에 색맹으로 표현이 된다. 그러하다 보니 색맹은 남자에게 더 많이 나타나게 되고, 엄마가 색맹이면 아들은 항상 색맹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색맹과 같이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X 염색체상에 있는 경우를 반성유전이라 하고, 거기에 반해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Y 염색체에 있는 경우는 한성유전이라 한다는 사실도 기억을 하고, 우리는 반성유전 중 색맹유전의 가계도 분석을 한번 해보기로 하자. 그림과 같이 어떤 집안의 적록색맹 가계도가 주어질 때 가계도 구성원의 유전자형을 먼저 판단해 보도록 하자. 먼저 각각의 경우 유전자형을 적어본다면 정상 여자의 경우는 XX 또는 XX'이고 정상 남자는 XY이며, 적록색맹 여자의 경우는 X'X'이고 적록색맹 남자의 경우는 X'Y다.
그래서 유전자형이 두 가지인 정상 여자의 유전자형을 맨 마지막에 판단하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옆으로 이동하여 먼저 남자의 유전자형을 판단해 본다면 정상 남자의 경우는 XY로 적어주고 색맹 남자의 경우는 X'Y로 적어주면 된다. 그리고 나서 색맹 여자의 경우 X', X' 유전자형을 적어준 후 남은 여자의 유전자형을 따져본다면 자식 중에 색맹이 있으면 여자는 색맹 유전자를 물려주었다는 의미가 되므로 보인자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남은 2번의 경우는 정상이므로 XX 또는 XX'이 가능한데 아버지가 색맹이므로 아버지로부터 색맹 유전자를 받게 된다. 그래서 2번의 유전자형은 XX가 아닌 XX'로 판단을 해야 한다. 이렇게 가계도 구성원의 유전자형을 가계도에 표시를 해 보았고, 그리고 2번으로 내려가서 1번은 부모 중 누구로부터 적록색맹 대립 유전자를 물려받았는지 찾아본다면 아빠는 정상으로 색맹 대립 유전자를 갖고 있지 않으므로 엄마로부터 물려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리고 3번으로 내려가서 1과 2 사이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가 적록색맹일 확률을 구해보도록 하자. 먼저 1번과 2번 사이에서 태어나는 자녀가 가질 수 있는 색맹의 유전자형을 적어본다면 XX'이 가능하고 X'X'이 가능하며 XY 그리고 X'Y가 가능하다. 그리고 문제에서 주의할 사항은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가 적록색맹일 확률을 물었으므로 남자아이 중에서 색맹이 될 확률을 골라야 한다. 그래서 답은 50%가 됨을 알아야 하고, 만약 문제가 1과 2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남자이면서 적록색맹일 확률을 묻는다면 이 경우는 남자이면서 적록색맹도 되어야 하므로 전체 4명 중 1명으로서 25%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여기까지 해서 사람 유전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하기로 하자.